버뮤다 삼각지대, 비밀의 진상. 육. 메탄 수화물이 원인. 근래에 대두된 학설로 이 지역에서 메탄 수화물이 방출되기 때문이라는 주장이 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해양생물학자 찰스 위셔는 잠수정을 사용하여 멕시코만 오백오십 미터 깊이의 메탄 수화물층에 살고 있는 벌레를 발견했는데 이들이 메탄가스의 방출을 유도할 수도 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메탄 수화물이 사고의 원인이라는 이 가설에도 약점이 있다. 또한 기포 실험 결과에 의하면 예측과는 반대의 작용도 일어났다. 기포가 위로 올라가면서 주위의 물도 함께 올라가고 이 힘이 배를 띄우도록 도와줄 수도 있다는 것이다. 매우 격렬한 기포를 제외하고는 위로 올라가는 수류에 의해 가해지는 힘이 물체를 떠있도록 하기에 충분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이천일 년 미국 해군대학원 브루스 디나르도 교수는 메탄층에서 발생하는 가스가 미스터리한 실종의 원인일 것이라는데 주목하고 이를 추적했다. 그는 메탄가스에 의해 물속에 많은 기포가 생기면 물의 밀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물 위에 떠있던 물체가 갑자기 가라앉을 수 있다고 주장했다. 찰스 위셔의 설명과는 달리 메탄하이드레이트에 의해 선박이 침몰할 수 있다는 것이다. 메탄 수화물은 메탄 등의 가스 분자가 물 분자 안으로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기포 모양의 결정체로 간단하게 메탄가스가 얼은 것으로 볼 수 있다. 이것은 알래스카, 시베리아, 극지방 등의 동토 지역과 대륙 연변 해저와 대륙 사면 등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해저에서의 갑작스러운 변동에 의해 메탄 수화물이 녹아 기포가 되어 바닷물 속에서 떠오르면 바닷물의 밀도가 극히 낮아지고 결과적으로 부력을 약화시킨다. 그 위에 떠있는 선박은 엘리베이터 통로에서 떨어지듯이 침몰할 수 있다. 구명복을 입고 물속으로 뛰어들어도 무사할 수 없다. 비행기도 이들의 영향을 받으면 엔진 고장으로 추락할 수도 있다는 것이다. 실제로 이천 년 십일월 영국의 에버딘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위치 그라운드라는 해역의 원유 시추공을 참사하던 중에 한 척의 트롤선을 발견했는데 선체는 강철로 만들어졌고 천팔백구십 년에서 천구백삼십 년 사이에 침몰한 배였다. 놀랍게도 선체는 별다른 상처 없이 멀쩡했으며 더욱 놀라운 사실은 배가 앞쪽이나 뒤쪽으로 가라앉지 않았다는 점이다. 배 전체가 똑바로 평평하게 가라앉은 것이다. 이것은 선체가 다른 뭔가와 충돌하지도 않고 구멍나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침몰했다는 것이며 이를 면밀히 조사한 해양지질학자 앨런 주드 박사는 과거의 대규모 가스 방출로 인한 침몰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했다. 메탄 수화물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처음으로 발견되었으며 거의 모든 바다 지역에서 발견되는데 버뮤다 삼각지역은 매장 위치가 다른 지역보다 다소 다르다. 다른 지역은 메탄 수화물이 두터운 침전물 아래에 있는데 반하여 버뮤다 삼각지대는 침전물 위에 노출되어 있는 것이다.
메탄수화물은 매우 차갑지만 불에 타며 일 리터당 백십 리터의 메탄가스를 만들 수 있다. 버뮤다 해역의 하이드레이트층 시추에 참석했던 엑손 석유회사의 리처드 맥카이버 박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이 지역의 메탄수화물층이 갑자기 붕괴한다면 저밀도의 가스가 작은 방울로 변하여 수면으로 올라오게 된다. 이때 분출되는 가스의 속도가 빠르고 국부적이면 그 효과가 해양 시추시 폭발에 버금가는 위력을 나타낸다. 즉 이 지역을 지나는 모든 선박은 부력을 잃게 되어 갑작스럽게 침몰할 수 있다. 물론 가스의 양이 많으면 상당량의 가스가 수면 위로 방출되어 그 위를 지나는 항공기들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다.
버뮤다 삼각지에서 벌어지는 의문을 메탄하이드레이트로 설명하는데 매력이 있다 하더라도 메탄 수화물이 매장되어 있는 다른 지역에서는 버뮤다 삼각지대와 같은 실종 사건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천십 년 팔월 호주 모내시대 조세프 모니건 교수는 미국 물리학 저널의 버뮤다 삼각지대의 선박 항공기 실종 원인은 메탄가스로 인한 자연현상 때문이라는 논문을 발표하여 메탄가스가 범인일 가능성을 다시금 제기했다. 모니건 교수는 항공기라 할지라도 엄청난 양의 메탄가스가 하늘에 떠있는 항공기의 엔진에 불을 붙여 추락하게 될 수 있다며 다음과 같이 주장했다.
해저의 갈라진 틈에서 발생한 거대한 메탄 거품이 대량 수면으로 상승하면 사방으로 팽창하는 거대한 메탄 거품이 생기는데 선박이 이 메탄 거품에 붙잡히면 즉시 부력을 잃고 바다 밑으로 가라앉는다.
물론 모니건 교수의 주장은 가설일 뿐 증명되지 않았지만 그의 논문이 저명한 미국 물리학 저널에 게재되었다는 것으로 상당한 지지를 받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 메탄하이드레이트는 한국과도 관련이 된다. 한국석유공사와 한국지질자원연구원, 한국가스공사의 기술진이 주축이 된 가스하이드레이트 사업단은 이천 년부터 독도 등 동해 전역을 조사하여 울릉분지 지점의 깊은 해저층에서 깊이 백삼십 미터에 달하는 메탄하이드레이트 구조를 발견했다고 발표했다. 이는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확인된 구조일 뿐 아니라 일본, 인도, 중국 등 우리보다 앞서 시추했던 국가의 구조보다 훨씬 큰 규모다. 매장이 추정되는 곳은 해저면 아래 사백에서 천 미터 지역인데 현재까지 동해 대륙분 가운데 울릉분지 주변에만 약 육에서 팔억 톤의 메탄하이드레이트가 매장돼 있다는 것이다. 국내 연간 엘엔지 사용량 이천칠백만 톤을 기준으로 환산할 때 우리나라 천연가스 사용 이백에서 삼백 년 이상의 분량으로 추정되고 있다. 이 매장량이 모두 개발된다면 무려 약 백오십 조에서 이백 조 원의 수입 대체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설명된다. 메탄하이드레이트는 독도를 둘러싸고 한국과 일본의 혈투에도 관련된다고 알려진다. 이천십이 년 발표된 독도의 경제적 가치 평가에 의하면 독도의 유형, 무형 자산 중 메탄하이드레이트의 비중이 가장 높다. 이에 가장 큰 눈독을 들이고 있는 곳이 일본이라는 설명이다.
일반적으로 일본이 독도에 집착하는 이유는 한국의 독도를 양보할 경우 러시아가 차지한 북방 영토를 영원히 되찾지 못할 전례를 남길지 모른다로 설명된다. 또한 중국과 분쟁이 있는 센가쿠 제도에 대한 영유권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하여 자기네 땅이 아님을 알면서도 그들 나름대로의 영토 확장, 즉 밑져야 본전이란 식으로 생떼를 부린다는 것이다. 그런데 근래 일본이 무리한 논리를 내세우면서 독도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가 바로 독도의 메탄하이드레이트에 집중돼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다. 이 부분은 어 그래? 일본의 독도 야욕 진짜 이유에서 다루었다. 근래 발표된 버뮤다 삼각지대 실종의 비밀은 육각형 구름이다. 애리조나 주립대의 랜디 서베니 교수는 버뮤다 삼각지대의 수많은 실종 사건은 시속 이백칠십 킬로미터의 공기폭탄을 만들어내는 육각형 구름들이 원인일 수 있다고 발표했다. 그는 위성사진으로 찍힌 육각형의 구름들을 분석하고 다음과 같이 말했다.
해상에 형성되는 이런 육각형은 공기폭탄이다. Microburst 즉 급격히 발달한 뇌운이나 적란운에서 바다로 부는 파괴적인 기류에 의해 형성된 공기의 폭탄을 말한다.
콜로라도 주립대 스티브 밀러 박사는 육각형 형태의 구름은 버뮤다 삼각지대 위에 삼십이에서 팔십팔 킬로미터 크기로 뻗어 있는데 바람의 시속이 이백칠십삼 킬로미터에 달할 정도로 강력해 비행기와 선박 등에 커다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다. 한마디로 이런 강력한 폭풍, 즉 공기폭탄이 선박이나 비행기를 충분히 파괴할 수 있을 정도의 위력을 갖고 있다는 것이다. 또한 이 현상이 바다를 치면서 거대한 파도를 만들어낸다고 주장했다. 반면에 대부분 기상학자들은 연구진이 설명한 공기폭탄과 이에 따른 육각 형태의 해역이 세계 곳곳에서 일상적으로 관측되는 기후 패턴이며 버뮤다 삼각지대 미스터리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하다고 반박하고 있다. 그러나 버뮤다 삼각지대의 비밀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은 인간의 실수를 빠뜨릴 수 없다는 것이다. 초보자들이 별다른 사전 지식도 없이 작은 배로 이 지역을 항해하다가 돌발 사태가 생기면 우왕좌왕하다가 침몰하기 십상이라는 뜻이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까지 설명한 자연현상과 인간의 미숙한 행동이 결합해 사고의 요인이 된다는 것이다. 호주의 칼 크루스 젤니키 박사는 버뮤다 삼각지대의 사건들은 미스터리가 아닌 기상재해나 인간의 실수가 만들어낸 사고일 뿐이라고 단언했다. 그는 통계학적으로 분석해보면 이 지역이 다른 비슷한 지역에 비해 사고가 더 많이 나는 지역이 아니며 위험한 파도 절벽과 메탄가스의 분출 등은 이 지역만이 아니라 지구 바다 전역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강조했다.
미국 해양대기청도 다음과 같은 말로 각종 의혹들을 일축했다.
버뮤다 삼각지대의 사고는 나쁜 날씨와 항해 실수로 인한 문제일 뿐이다. 항해하기 좋은 다른 바다보다 이 지역의 사고 빈도가 높다고 볼 수도 없다.
버뮤다 삼각지대의 실종 사건이 한창 절정에 이른 천구백칠십칠 년 여름, 미 해군은 소련 함대와 협력하여 프리모오드 작전을 공동으로 수행하였다. 목적은 서부 대서양 해역에 있어서의 자기 이상 유무, 불규칙한 해류와 파란 효과, 해중의 음향전파 경로, 돌발적인 자기 태풍 등에 조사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이들의 조사 결론은 특별한 이상은 발견되지 않는다였다. 지금까지의 설명에도 불구하고 버뮤다 삼각지대에는 아직까지 우리들이 이해할 수 없는 어떤 힘이 존재할지도 모르는 주장은 계속 제기되었다. 그렇다고 해도 버뮤다 삼각지대를 통과하거나 방문하는 사람들이 불안감에 휩싸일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현재 지구의 상공에는 수많은 정지위성들이 배치되어 지구의 각종 상태를 정밀 체크하고 있기 때문이다. 더구나 작은 항공기라 할지라도 짙은 구름 속에서 똑바로 갈 수 있는 자동 전파 유도 시스템 등의 안전설비가 의무적으로 설치되어 있다. 버뮤다 삼각지대에서의 실종 사건은 앞으로 과거의 전설로 바뀔 가능성이 많다는 뜻이다. 한국에도 버뮤다가 있다. 한국에도 버뮤다 삼각지대와 같은 미스터리 해역이 있다는 놀라운 가설이 근래 제기되었다. 이천구 년 일월 울산시 동구 방어진 동쪽 오십사 킬로미터 해상에서 선원 아홉 명을 태운 동해 선적 트로러선 영진호의 선주와 마지막 교신을 한 뒤 갑자기 실종되었다. 오징어 오백 상자를 싣고 만선으로 귀항하던 영진호가 이 해역 부근에서 갑자기 침몰했기 때문이다. 울산해경은 기본적으로 영진호의 조난 원인을 당시 초속 십이에서 십육 미터의 강한 북서풍에다 삼에서 사 미터의 높은 파도 등 기상 악화로 보고 있다. 그러나 영진호가 왜 에스오에스 구조 신호도 보내지 않았느냐는 점과 부유물 등 침몰 흔적이 거의 발견되지 않는다 점은 이해하기 어렵다는 설명이다. 이천오 년 일월에도 영진호의 사고 해역에서 육 킬로미터 떨어진 방어진 동쪽 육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영진호의 경우와 아주 흡사한 선박 침몰 사고가 있었다. 당시 트로러선 대연호는 선체 오른쪽에서 갑자기 발생한 큰 파도로 갑판 위에 있던 오징어 오백 상자가 왼쪽으로 쏠려 배가 기울어진 상태에서 또다시 파도를 맞아 침몰했다. 이 사고로 선원 열 명 중 일곱 명이 실종됐고 선체는 지금까지 인양되지 못하고 있다. 이천팔 년 십일월에도 영진호 사고 해역에서 북쪽으로 육 킬로미터쯤 떨어진 경주시 감포항 동방 오십사 킬로미터 해상에서도 통발어선 백십오 안 일 호가 갑자기 거세진 파도에 전복되면서 선원 열 명 가운데 일곱 명이 실종됐고 이 배 역시 인양되지 않았다.
이처럼 동해 해역에서 선박이 계속 침몰되는 것은 매우 예외적인 현상인데 이들 일련의 사고에 대해 한국해양연구원의 정갑식 박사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메탄하이드레이트가 원인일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다. 영진호, 대연호, 한일호의 사고 해역 가운데 해역인 방어진 동쪽 오십팔 킬로미터 해상 바닷속에는 천연가스를 추출하는 동해 가스전이 자리 잡고 있다. 이 가스전에서 하루 천 톤씩 생산되는 가스는 엘엔지로 메탄가스가 주성분이다. 정 박사의 설명은 구체적이다.
바닷속에서 갑자기 메탄가스가 분출되면서 큰 거품 덩어리가 물 위로 올라오고 그 거품 덩어리가 배를 둘러쌀 경우 물의 밀도가 갑자기 낮아지기 때문에 배는 부력을 상실하고 바닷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된다.
이뿐이 아니다. 이천오 년 일월 제주도 마라도 남동쪽 육십오 킬로미터 해역에서 발생해 선원 열한 명의 목숨을 앗아간 삼천삼 신화호, 이천사 년에는 선원 여덟 명의 부산 선적 백진호, 이천구 년 일월 선원 열세 명을 태운 제백이 소양호도 거의 같은 지역에서 침몰했다. 마라도 남동쪽 육십오 킬로미터 부근 해역의 해저는 수심 팔십에서 백 미터 정도로 이천이 년 조사에서 메탄가스층이 폭넓게 분포된 사실이 확인된 곳이다. 한국의 경우 메탄가스층이 분포된 해저는 제주 마라도와 울산, 포항과 울릉도 사이의 울릉분지 등 세 곳이다. 여하튼 이들 지역에서 조난을 당한 선박들의 마지막 교신 내용은 공통적으로 침몰 중이다. 긴급구조를 바란다는 에스오에스 메시지가 아니라 귀항한다. 기다려라는 일상적 내용이었다. 이들 지역은 갑작스러운 사고가 자주 일어나 어민들이 항해조차 꺼리는 곳으로 알려져 있다.